무조건 하면 좋은 자원봉사? No! 생각하고 고민하는 자원봉사? 예! 안녕하세요. 하얀백로입니다. 장애인들의 봉사활동의 내용은 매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랫동안 장애인시설에서 봉사활동을 하면서 또 지금까지도 가장 힘들다고 느껴지는 것이 바로 목욕활동 봉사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방문하는 시설이 규모가 작고 열악하기 때문에 겨울에는 좁은 공간에 수증기가 가득한 공간에서 또 우풍이 센 곳에서 물의 온도를 맞춰가면서 장애인 대상자가 감기가 걸리지 않을지 굉장히 조심하면서 해야 하고, 또 여름에는 찜통 더위로 저도 온몸에 땀이 흠뻑 젖곤 합니다. 그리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혹시 비눗물이 눈에 들어가지 않을까, 또 귀에 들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자폐가 심하신 어떤 분은 면도를 하기 위해서 입가에 묻힌 면도크림을 빨아 드시는 경우도 계셔서 매우 조심스러워야 합니다. 또 구석구석 빠진 곳 없이 씻겨드리기 위해서 이리저리 자세를 바꿔야 하기 때문에 힘을 써야 해서 허리도 끊어질 것 같고 육체적으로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도 현장에서 목욕 봉사를 하시는 자원봉사자님께 존경의 마음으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목욕봉사 활동을 하면서 간혹 무리한 분이 계십니다. 목욕을 시켜드리면서 자기 딴에는 친해지려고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대상자의 신체를 가지고 농담을 한다던가, 심지어는 남자끼리 어떠냐 하면서 성추행성 발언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봉사자 한두 명이 한 명을 맡아서 씻겨드리면 되는데 마치 구경난 것처럼 여러 명이 떼를 지어서 대상자에게 달려들어 장난치듯이 목욕을 합니다. 자신들은 무슨 무슨 봉사단 유니폼을 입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목욕 봉사활동이 가장 힘든 활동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자신의 봉사활동을 인증샷으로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목욕하는 장면을 유출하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한 일이 아닙니다. 한때 나경원 국회의원이 자신이 목욕하는 봉사활동 장면을 찍기 위해서 양쪽에 조명을 켜고 앞에는 여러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세트장을 만들어서 목욕 봉사하는 신용을 냈습니다.
또 포털 사이트에서 장애인 목욕이라고 검색만 해도 자원봉사자가 대상자에게 달려들어 목욕하는 장면이 수백 장에 달합니다. 대상자를 모자이크 했다고 해서 나름 초상권을 지켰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목욕봉사활동하는 설정샷이 자신의 봉사활동하는 진심을 보여주는 인증샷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목욕봉사활동 사진은 그 대상자 개인에게는 모욕감을 주고 장애인 전체에게는 잘못된 선입관을 심어줄 수 있는 사진입니다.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누군가가 나의 알몸 앞에서 장난치듯이 사진을 찍으려고 하고 아무리 모자이크 처리를 했다고 해도 그 사진을 인터넷에 올리는 것은 당사자로서 매우 치욕적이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심지어 어느 경력 많은 자원봉사자는 자기와 다른 이성의 장애인을 아무렇지도 않게 목욕을 시키곤 합니다. 자원봉사자건 그 시설의 직원이건 자기와 다른 서로 다른 성의 목욕활동은 가급적 자제해야 합니다. 하지만 봉사자가 없거나 직원이 없거나 성 비율이 맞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서로 다른 성이 해야 한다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환경이라면 봉사활동도 하지 말아야 하고 그런 시설은 환경을 바꾸던가 폐쇄해야 되는 것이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느 겨울날 장애인 시설에 봉사활동을 갔는데 그날은 너무 추워서 수도가 동파되어서 그곳에서 목욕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대중목욕탕에 함께 가게 되었습니다. 공중목욕탕은 저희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누가 봐도 우리가 봉사활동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창 목욕을 하다가 저희 봉사팀을 둘러보았는데 누구 하나 벌게벗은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장애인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들도 공중목욕탕이기 때문에 모두 알몸이었지만 유독 봉사자들만 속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상대방만 목욕을 시키고 자신은 땀이 흠뻑 젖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탈의실에 나와 옷을 입히고 봉사활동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누가 봐도 땀 흘리면서 목욕시켜주는 저희는 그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봉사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습이 결코 아름답지 않고 무엇인가 찝찝했습니다. 공중목욕탕에서는 누구나 알몸인 것이 당연한 것인데 나는 나의 은밀한 곳을 끝까지 가리면서 나의 자존심과 존엄을 지키라고 했던 건 아닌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나도 이럴지인데 장애인 대상자는 자기의 부끄러움과 존엄을 다 내놓고 저에게 온몸을 맡기는 것이 부끄럽고 창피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역지사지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공중목욕탕에 가게 되면 함께 벌게벗고 나도 같이 샤워를 하면서 같은 동질감을 느끼면서 목욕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 봉사활동은 무엇을 했느냐, 어떤 도움을 줬는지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 입장에서 헤아리는 마음이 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